미국 음모론 확산으로 정치 불신 팽배. 최근 미국에서 음모론이 판을 치며 나라 분위기를 흉흉하게 하고 있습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칠 일 음모론이 도널드 트럼프 정부의 지원 아래 갈수록 힘을 얻고 있다라며 트럼프 정부가 음모론을 주류 담론으로 격상시켰다고 보도했습니다. 음모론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구가 평평하다. 비행기 뒤에 하얀 응결 자국은 유독물질. 백신이 자폐를 유발한다. 딥스테이트 세력이 전 세계 성매매 조직을 운영한다. 연방준비제도의 금 보유고가 도난당했을 것. 유대인이 우주레이저로 산불을 일으켰다. 지난해 가을 발생한 두 차례의 대형 허리케인을 조 바이든 정부가 만들어냈다. 최근 음모론을 퍼뜨리는 사람들의 다수가 트럼프 대통령과 가깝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도 이천이십 년 대선이 끝나고 선거 사기와 코로나십구 대유행 당시 백신 무용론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이러한 상황을 두고 음모론 연구자인 조셉 우신스키 마이애미대 교수는 음모론을 믿는 사람들이 권력을 행사할 때 문제가 심각해진다. 환상 때문에 많은 사람이 피해를 당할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신시아 왕 노스웨스턴대 켈로그 경영대학원 교수는 많은 권력자가 음모론 주장이 강력하다는 것을 알고 활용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음모론이 사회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우신스키 교수가 속한 연구진은 지난해 십이월 발표한 논문에서 정치폭력을 지지하는 태도와 음모론 사이의 연관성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세 배로 증가했다라며 그 원인으로 정치 양극화, 제도에 대한 신뢰 하락, 트럼프의 음모론적이고 폭력적인 언어를 꼽았습니다. 즉, 음모론에 빠진 사람들이 폭력 사건들을 일으키고 이를 옹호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음모론은 트럼프 대통령 집권 때만이 아니라 이전에도 꾸준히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에 미국 중앙정보국이 연루됐다는 설, 구일일 테러는 미국 정부의 자작극이라는 설 등입니다. 이러한 음모설들은 해당 사건 이후 여러 분석을 통해 타당성이 있다고 인정받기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트럼프 정부가 폭로한 사실 가운데 황당한 것도 있지만 의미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한 안나 파울리나 루나 공화당 이선 하원 의원은 케네디 대통령 암살 사건에 두 명의 저격수가 가담했다라고 주장해온 인물입니다. 루나 의원은 연방 비밀 해제 특별 전담 조직을 이끌고 있는데 음모론으로 제기되는 여러 관심 사안과 관련해 조사하겠다고 밝히면서 대중의 불신을 해소하려는 입장을 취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미국 주류 언론들이 트럼프 정부가 음모론을 부추긴다는 여론을 조장해 대중과 분리하려는 의도가 농후해 보입니다. 어찌됐든 음모론이 확산되는 것은 그동안 정부 기관과 연구소들이 워낙 대중을 속여 대중의 불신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사회 전반에서 정치 불신, 정치 불안정성이 높다는 말입니다.
음모론 확산은 이러한 미국 사회 현실을 나타내는 한 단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